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팔 일 건담 베이스 코리아 이십 주년 한정판이 공개되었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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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비케이 이십 건담 어스트레이. 올 초부터 이십 주년 기념 아이템에 대한 떡밥을 뿌리기 시작했었는데요. 건담 베이스가 제일 처음 생긴 곳이 한국인데 아, 이제야 한정판을 내준다니 아, 조금 너무하네요 정말. 어쨌거나 어스트레이라는 힌트가 공개된 후부터는 아, 또 어스트레이냐? 단순 코팅이면 안 산다? 반반 무만이 태극 무늬는 제발 피해주세요 등등 여러 추측들이 난무했었는데요. 그 정체는 바로 지비케이 이십 건담 어스트레이였습니다. 태극기를 염두에 둔 디자인은 맞는 것 같은데 뭐 다행히 반반 무만이 빨파 색깔은 아니었네요. 기본 어스트레이 레드 프레임 베이스에 색상을 바꾸고 대형 백팩인 데스티니 R 실루엣을 장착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백팩인데 이게 프라로는 데스티니 임펄스 R하고 블랑시 두 가지가 발매되었었거든요. 근데 저는 요 블랑시가 더 마음에 들어서 블랑시만 구매를 했었습니다. 어쨌거나 여기다가 빛의 날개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레드 프레임의 상징인 쌍검의 칼날은 레드 클리어로 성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크, 이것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아, 그런데 한쪽씩 빨강 파랑 이렇게 태극무늬 색상으로 했으면 좀 유치했으려나? 어쨌든 이렇게 공개된 모습을 보면 단순한 색놀이도 여러 베리에이션 중에 하나도 단순한 코팅킷도 아닌 진짜 딱 한국만을 위해서 디자인을 한 느낌이 드는데요. 뭐 물론 완전 신규 조형이 들어간 건 아니지만 태극기가 연상되는 컬러링과 한글이 떡 하고 박혀있는 데칼에 빛의 날개까지 포함된 구성이니까 아, 요 정도면 꽤나 정성을 들여 만들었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데칼을 자세히 보면 요 날개 쪽에는 태극기의 건, 곤, 감, 리 중에서 건이 생각나는 세 줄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laughs> 게다가 아 이거는 좀 감동적이면서 웃긴 포인트인데 자세히 보시면 건배처럼 보이는 무늬가 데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몸에 붙이고 난 상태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데칼만 모아놓은 걸 보면 이거 아, 앞만 봐도 건배 같다는 킹리적 가심이 드네요. 게다가 이렇게 보시면 아스트레이와 데스티니의 백팩 연결 조인트가 형상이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둘이 호환이 되지 않고, 아, 제가 잘못 알았습니다. 엠지 블루프레임 세컨드에도 초회 한정으로 호환용 부품이 들어갔었고 블루프레임 D에도 호환용 등짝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 부품들을 활용해서 나올 것 같습니다. 라방 중 제보해주신 지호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격은 구만 사천 원으로 발매 예정이고요. 반다이 남코 코리아 펀 엑스포가 시작되는 팔월 이십사일부터 판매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뭐 아마도 엑스포 기간에는 현장에서만 판매를 하고 그 후에 건담 베이스에도 추가되는 형식으로 팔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지금까지 한국만을 위해 개발된 역사적인 첫 한국 한정 건담 제품 지비케이 이십 건담 어스트레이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야, 이게 설명하다 보니까 뽐뿌가 더 오는데요. 저도 애들 데리고 행사장 가서 하나 집어와야 되겠습니다. 제발 물량만 넉넉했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의미 있는 컬러링에 클리어 컬러 성형 칼날, 특별 제작 데칼, 거기다 빛의 날개까지, 야, 요 정도면은 꽤나 신경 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이 한정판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